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9장 36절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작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1517년 10월 31일 정오에 독일의 비텐베르그 대학 신학 교수로 있던 루터가 그 교회 출입구 문에 면벌부의 효력에 관한 99개의 논제를 라틴어로 붙입니다. 루터는 신학교 교수로 당시 교황 레오 10세가 허락한 1515년부터 8년 동안 로마 베드로 대성당 신축을 위한 면죄부 판매를 허락한 것에 대해서 공개 토론을 열고자 했습니다. 그가 모든 성인을 경축하는 만성절 전날이죠. 그걸 붙인 것은 그 대학의 관습에 속했고 루터는 신학자들을 공개 토론에 초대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루터의 의도는 빗나갔고 아무도 토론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반박문이 독일어로 번역되어 급속히 퍼져나간 것이죠. 왜냐하면 면벌부는 당시 백성들의 생사와 연결된 아주 중대한 문제였고 최대 관심사였기 때문에 그 반향이 예상외로 컸습니다. 어찌 보면 이 일은 갑자기 일어났고 그것이 개신교의 탄생 또 종교개혁의 출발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면벌부가 무엇입니까? 벌을 면제해 둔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죄 용서받음에 정말 아무 관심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관심 있으신가요? 현대인들에게 이 죄라는 개념은 케케묵은 어리석은 종교적인 관념의 구석기적인 상상체라고 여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압구정역에 오늘 나가서 면벌부를 판매합니다, 이렇게 피켓 들고 판다고 생각해 봅시다. 몇 장을 팔 수 있을까요? 그러나 루터 시대에는 달랐어요. 세상은 오류로 가득한 종교적 사상체로 둘러싸여져 있었고 사람들은 요람에서부터 무덤까지 그 시스템 아래 속박받아 살았습니다. 95개의 논제의 핵심 주제는 사실 성경의 그 근거가 없는 고해성사하고 행위의 보속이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죄하고 벌을 구별했어요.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용서되고, 그러나 벌은 죄는 용서되나 그 죄로 인한 벌은 이거는 용서가 안 된다. 이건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이것을 남벌이라 그랬습니다. 이 잔벌, 남은 벌, 이것은 해결해야 하는데 그 방법은 합당한 공로를 쌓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를 위한 보속의 행위들로는 죄의 경중에 따라 금식, 또 적선, 염주기도, 또 죄가 무거울 경우에는 성지순례를 행하라. 그러면 죄의 벌을 용서받는다 지시했습니다. 이 보속 행위는 불편한 점이 많았고 사람들은 짧고 쾌적한 보속 방법을 선호했습니다. 예컨대 카톨릭 교회 건축을 위한 기부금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때 사제들은 카톨릭 교회가 마치 은행인 것처럼 성인들로부터 축적된 과잉 선행의 보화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구매가 가능한 것이다. 그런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돈만 지불하면 가톨릭 교회가 부과한 벌을 면제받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면벌부 구매로 이미 고인이 된 사람들을 연옥의 형벌로부터 구출해 낼 수도 있게 했습니다. 이런 식의 면벌부 시행은 참 회개를 위태롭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면벌부는 2년 반도 안 돼서 무제한적으로 판매가 됐어요. 영적 위기가 고조되자 사람들은 루터에게 현 사태에 대한 판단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루터는 논제 제1항을 이렇게 묵직하게 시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성도들의 전 삶이 참회이기를 원하셨다. 이어서 루터는 핵심으로 다가갔습니다. 논제 제27항에서 연옥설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인간 망상이라 반박합니다. 헌금궤 속으로 던져진 동전이 울리는 소리를 내자마자 영혼이 연옥에서 빠져나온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인간적인 생각을 설교하고 있다. 그는 교황에게도 조심스럽게 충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42항이나 48항을 보면 교황은 사면보다 기독교적 사랑의 선행사역들을 더 중히 여기고 돈보다 자신을 위한 경건한 기도를 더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라, 그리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 신앙은 쉬운 것처럼 여겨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래서 때로는 돈으로 해결 가능했으면 하는 바로 그 교만한 생각, 우매한 생각과 맞닿도록 신앙생활을 유도하고 또 무언가를 조작합니다. 그러면 서로가 편합니다.
또는 짧고 쾌적한 방법이면 좋겠는데 하는 바로 그 생각과 맞닿도록 편리한 신앙생활을 제공해요. 그리고 위안을 주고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 그러고 한 주간 잘 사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회개란 것이 어떻게 이렇게 간단할 수 있을까요? 형벌의 면제 또한 어떻게 인간이 인간에게 종이의 증서로 해줄 수 있는 것일까요? 참된 내적 참회란 성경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내 전 삶이 참회이기를 원하신다는 것. 형벌의 면제 또한 인간의 생각과 사상에서 만들지 말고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있는 그대로 오직 십자가 공로로 얻게 되는 것이다. 루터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신앙 어떻습니까? 특히나 우리는 성전에서 보인 이 경건함이 저 교회 문턱을 넘어서면 얼마나 자주 잊어버리는지 몰라요. 설교자의 진지한 설교는 아침 구름처럼 잊혀지고 우리는 교회 봉사를 마치고 자기 만족을 느끼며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의무를 다했다고 상상합니다. 한 남편이 있었어요. 늘상 하듯이 주일날 아내를 교회까지 차로 바래다 줍니다. 그리고 교회 마당 주차장에서 차에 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목사님의 설교가 일찍 끝났는지 예배를 일찍 마쳐 아내가 차로 돌아옵니다. 남편이 묻죠. 설교가 다 끝났습니까? 지혜로운 아내가 잘 말합니다. 아닙니다, 남편. 아내의 간결한 말 속에 우리가 너무 자주 잊어버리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물론 기도가 설교의 끝입니다. 그러나 회심, 거듭남, 성화, 이것이 신앙의 목적이며 경건한 예배의 결과는 참으로 진지한 참회적 삶이어야 합니다. 아내의 삶에서 아직 설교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히스기야 시대에 일어난 종교개혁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대 사람들을 부러워할 수도 있어요. 수많은 무리가 성전을 청소하고 깨끗해진 성전에서 다 함께 모여 예배하고 레위인들이 꾸준히 봉사하고 제사장들이 힘차게 부는 나팔 소리를 듣고 나도 기뻐서 손뼉을 쳤다가 그 장엄한 예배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그러나 만일 종교개혁이 끝나고 백성들이 모두 집에 돌아갔을 때 저들의 신앙과 삶에 적절한 효과가 없었다면 히스기야는 그 앉아서 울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저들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봅니다. 저들은 신앙의 새로움을 맛보았고 신앙의 부흥을 안고 각자 자신의 삶 속으로 들어갔어요. 저들의 삶 속에서는 아직 설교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은 크게 네 가지 사건이었어요. 첫째는 성전 정화, 둘째는 봉헌 예배, 셋째는 유월절, 네 번째는 거기에서 이어진 여러 가지의 사건들이었습니다. 첫째로 성전 정화입니다. 히스기야는 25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참 어린 나이입니다. 즉위하자마자 당차게 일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그의 아버지가 더럽힌 우상숭배로 더럽힌 성전을 청소하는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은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는 뜨겁게 주님을 예배하는 25세 청년이었습니다. 그가 성전문을 열었습니다. 성전문을 개방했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이는 아버지 시내 내내 그 성전문을 닫아뒀다는 것이에요. 그래 히스기야는 그동안 닫혔던 성전문을 열고 수리합니다. 그리고 즉시 성전을 책임진 관리들을 부릅니다. 누구였겠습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전을 버리고 예배를 무시한 죄를 가르쳤습니다. 우리 역대하 29장 7절 말씀을 읽습니다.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이들이 자기의 예배의 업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빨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한 다음 성전과 성소를 청소하라 지시합니다. 아마도 이방 제의와 관련된 것들로 성전과 성소가 꽉 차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레위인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성전뜰을 깨끗이 치웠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이 아무리 열심과 열정이 있다 해도 지성소 안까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곳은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때마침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의 열심의 고무가 되었어요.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 악하고 더러운 우상의 모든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밖에 있던 레위인들이 그 더러운 것을 받아 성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가 없앴습니다. 얼마나 성전과 성소가 우상으로 꽉 더럽혀져 있었는지 성전 청소에 무려 16일이 걸렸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이 청소되자 교회가 이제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된 것입니다. 청소가 완료되었다는 보고를 받은 히스기야 왕은 그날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흥분이 되고 밤잠을 설쳤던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고위 관리들을 불러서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예배드리기 위함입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온전한 숫자 상징하는 숫자 7, 거기에 맞춰 짐승 7마리씩을 갖춰 속죄제를 정성껏 드렸습니다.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 레위인들은 비파와 수금으로 연주하고 노래하고 제사장들은 뿔나팔을 불었습니다. 그 장엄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국가가 준비한 예배가 끝나니까 이제 온 회중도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얼마나 아낌없이 드렸던지 소와 양이 수백에서 수천 마리가 되자 제사장 인력이 부족했습니다. 되돌아보면 만 3주 21일, 그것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이 일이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갑자기 진행되었더라. 그래서 오늘 본문 이와 같이 기록합니다. 역대하 29장 36절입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이 종교개혁이라 불릴 만한 이 여러 개혁들이 우리 눈에는 갑자기 일어난 것 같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예비해 주셔서 된 일이라 고백합니다. 그로 인해 히스기야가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셋째는 유월절입니다. 종교개혁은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신앙의 부흥이란 그런 것입니다. 특히 히스기야의 유월절은 모세의 법을 벗어난 많은 돌발 변수와 또 예외들로 가득했습니다. 히스기야는 내친 김에 꼭 하나님께 유월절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큰 변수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성전을 청소하느라 16일을 소비한 거예요. 이미 유월절 날짜인 14째 날을 이틀이나 지나쳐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할까요? 내년에 드릴까요? 불붙은 예배의 열정을 식힐까요? 히스기야가 율법을 뒤적입니다. 그리고 예외 규정 하나를 발견합니다. 한 달을 연기할 수 있다. 단 시체 접촉으로 부정해진 사람들, 또 먼 여행 중으로 인해서 때를 못 맞춘 사람들을 위해서 둘째 달에 보충 유월절을 마련해 놓은 규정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처한 상황은 이것과 완전히 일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민이 깊어집니다. 홀로 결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도자들을 부르고 온 회중을 불러서 함께 깊은 토론과 의논을 걸칩니다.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모세의 율법을 넘어서기로 결정합니다. 저 조건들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둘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합니다. 이것은 법보다 법의 정신을 따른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로 놀라운 개혁이고 신앙의 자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서기관 하나가, 율법학자 하나가 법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율법을 넘어선 이 예외적인 유월절 예배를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저들의 마음의 중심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후속 여파로 일어난 일들이 또 있습니다. 이 놀라운 연속된 변화와 충격적인 사건들 앞에 온 백성은 축제의 기쁨 속에 완전히 빠졌습니다. 백성들은 제물을 계속 가져오고 하나님께 감사와 헌신이 계속 이루어지고 음악과 송영은 매일 울려 퍼졌습니다. 어느새 율법이 정한 유월절 축제가 눈 깜짝할 새 지나가 버렸어요. 이제 축제에 마칠 때가 가까워 왔습니다. 그런데 변수가 또 생깁니다. 백성들이 축제를 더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했다시피 신앙에 불이 붙으면 쉽게 꺼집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뜨거움이 한참을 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스기야가 또 온 백성을 불러서 깊은 토론과 의논을 가집니다. 그리고 결정합니다. 7일을 더 연장하기로 결정합니다. 우리 역대하 30장 23절입니다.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7일을 더 연장하기 위해서 사실 많은 이들의 협조와 하나됨이 필요했어요. 누군가는 축제를 위해서 짐승을 제공해야 가능한 것 아닙니까? 이때 히스기야는 무려 수천 마리를, 지도자들은 무려 수만 마리의 짐승을 내어놓았습니다. 7일 연장한 왕과 지도자들의 재산 기부 덕에 가능해졌습니다. 또 필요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허락 안 하면 안 됩니다. 피로가 쌓였다고 힘들어 더 못하겠다 그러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도 다시 헌신하고 협조합니다. 이렇게 유월절은 역사상 전무후무하게 14일 동안 지켜졌고 제사장의 축복과 기도 소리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의 하늘에 상달되었다. 백성들의 신앙의 기쁨 또 그 부흥을 경험했다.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교개혁이 끝났습니다. 마치 설교가 기도로 마친 듯 끝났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가슴에 불붙은 신앙, 그 뜨거운 새로움은 도무지 가라앉지가 않고 식지 않았습니다. 이내 백성들이 자신의 삶으로 그 불을 가지고 간 거예요. 자신의 일상의 삶에 영적으로 부딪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있으니까.
그래서 자신의 삶을 개혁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개혁해냅니다. 우리 역대하 31장 1절이죠. 설교가 저들의 삶 속에서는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목사의 설교는 끝났어요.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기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이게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루터의 반박문, 그로 인해 일어난 종교개혁은 우리 눈에는 갑자기 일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중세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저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 영국의 위클리프, 보헤미아의 후스, 독일의 루터, 스위스의 깔뱅, 쯔빙글리, 그들 안에서 일어났던 이 신앙의 부흥을 로마 교황청이 도저히 막을 수도 없고 끌 수도 없는 거예요. 저 종교개혁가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위대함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인들은 지극히 자유로운 만물의 지배자이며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은 지극히 충실한 만물의 종이며 모든 사람에게 예속되어 있다. 인간이 성의를 입는다고 혹은 지정된 기도를 드리고 정해진 금식을 지키고 음식을 삼가며 고행을 한다고 그것이 내 영혼의 의와 자유를 주지 못합니다. 행위를 가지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에 이를 수 없고 행위를 가지고 그리스도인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행위가 만일 의와 관련을 맺게 된다면 그 행위가 나를 강압하여 내 자유와 신앙을 말살해 버리고 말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 기쁨, 의, 용기, 만족을 위해 필요한 단 한 가지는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입니다. 이것을 믿는 신앙만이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 큰 존경과 영예와 경배를 돌려드립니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예배입니다. 반대로 그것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 불신앙보다 그분께 더 치욕적인 행위가 어디 있겠습니까? 더 큰 은혜는 이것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신앙으로 예수님과 하나 될 때, 그때 우리의 죄와 죽음과 형벌이 그리스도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과 구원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이로 인해 신자는 믿음을 통해 만물 위로 높임을 받으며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는 신앙의 자유, 그것을 누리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의 첫째 위대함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신앙으로 만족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자. 그러나 악한 자들아 결코 그렇지 않느니라. 행위는 의를 위해서도 아니라 공적을 채우는 것도 아니라 오직 지상에 덧없는 삶을 살아가는 이 삶 속에 머무를 때 내 육을 보존하려고 자기의 몸의 복종을 훈련시키고 악한 욕망을 절제하기 위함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선행의 목적인 것입니다. 신앙인은 차고 넘칠 정도로 부요함이 그 안에 가득하고 실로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소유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신자의 마음에 부은 바 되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족하고 배부르고 충만하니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게 내어준 바 그대로 나도 타인에게 크리스천, 작은 예수가 되는 거죠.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의 크리스천, 작은 예수가 되어줍니다. 이것이 신앙의 두 번째 위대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은 참신앙, 참회복, 참회개, 율법에 대한 하나님의 참뜻을 헤아려 신앙의 자유와 동시에 충실한 만물의 종으로 살아내려 한 그의 고뇌가 너무도 투명히 보이는 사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루터의 말로 결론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을 통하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며 사랑을 통하여는 이웃 안에서 삽니다. 신앙을 통해 위로는 자기 자신을 넘어서서 하나님께로 이끌려 올라가며, 아래로는 사랑을 통해 자기 자신 밑으로 이웃을 향해 내려가노라. 신앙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살아있는 샘물인 것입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역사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몸을 예배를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새롭게 정화시켜 주시고 가슴에 불붙은 그 신앙의 불을 가지고 우리의 삶으로 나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